스튜디오 이전 이사. 일단 가정집 이사와는 차원이 다른 이사입니다. 짐의 양과 위치 그리고 인테리어 뿐만 아니라 전기공사, 바닥공사, 난방공사, 간판까지 하나부터 열까지 쉽지 않았어요. 일단 가정집 이사는 거실, 안방, 주방 정해져 있어서 어, 가구나 소품을 쉽게 배치 정리 정돈 가능한데, 스튜디오는 일단 컨셉별 인테리어 공간에 가구나 소품들이 배치되어야 하는데 이삿짐 센터에서는 짐만 스튜디오에 옮겨줄 뿐 모든 가구와 소품들이 일일이 정리해야 한다는 것. 그리고 기존 스튜디오에서 이십 년 운영하다가 확장 이전을 하는 거라 짐을 옮기는 데만 아침부터 저녁까지 <laughs> 이삿짐 센터에서 고개를 절레절레 <laughs> 했다는 사실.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짐이 스튜디오에 꽉 채우는 첫날, 어, 이틀째 옷장 정리만 하루 종일 소품 가구 배치하고 조명 설치 등 칠 일 동안, 어, 정리정돈을 마쳤어요. 정말 이건 언제 하지 하는 고민도 잠시, 어, 해야 할 일이 꿈만 같았는데 그래도 가족들이나, 어, 지인들이 있어 정말 고마웠다는 이사 이틀 동안 구미에서 달려와준 동서, 도와달라는 전화 한 통에 두말없이 와준 신랑 후배, 어, 항상 따끈한 점심 도시락 싸서 와주신 우리 시어머니, 물심양면 도와주신 시아버님 등 다시 한번 힘들 때 힘이 되어주는 가족과 지인들에게, 어, 감사 인사 드리고 싶었어요. 사실 인테리어 회사에 모든 걸 맡기면 좋은데 한 푼이라도 아끼고 싶은 마음, 음, 모두들 힘든 시기 확장 이사하는 것에 부정적이셨는데 인생에서 사실 큰 운이 들어오는 징조는 바로 이사나 이직, 뭔가를 새롭게 도전할 때 기회가 생기고 운이 들어오는 것이라고 하는 것처럼, 음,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이 바뀔 때 운이 찾아오는 징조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신랑이 많이 고민 고민하던 끝에, 음, 스튜디오 운영을 하면서 새롭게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에 결정한 확장 이전, 이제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고, 항상 스튜디오를 위해 함께 뛰어주는, 어, 동료 직원들에게 감사하고 찾아와 주시는 고객님들께 진심 감사드리며 오늘 콘텐츠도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